오는 십이월부터 담뱃갑에 붙이는 경고 그림이 모두 훨씬 더 강하게 바뀝니다. 특히 발암물질이 배출되는 궐련형 전자담배에도 암 유발을 상징하는 그림이 새롭게 부착됩니다. 최효진 기자입니다.
오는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새로 바뀌는 담뱃갑 경고 그림입니다. 흡연이 암의 원인이라는 현재 문구 대신 폐암 위험 스물여섯 배, 후두암 위험 열여섯 배 등 구체적인 수치가 눈에 띕니다. 흡연하면 수명이 짧아집니다처럼 메시지는 짧고 명료해졌습니다. 경고 효과가 낮은 피부 노화는 없애고 치아 변색이 새로 추가됐습니다. 이렇게 궐련 담배의 열 가지 경고 그림이 모두 바뀔 예정입니다. 전자담배의 경고 그림 수위도 한층 강화됐습니다. 흑백 주사기 그림뿐이던 액상형, 궐련형 전자담배에 니코틴 중독과 암 유발을 상징하는 그림을 의무적으로 붙입니다. 전자담배가 몸에 덜 해롭다는 인식을 바로잡기 위해서입니다.
궐련형 전자담배에 대해서는 제품의 특성이 일반 궐련과 유사한 점, 궐련 연기에 발암물질이 검출되었다고 발표된 점 등을 고려해서.
새 경고 그림은 천오백 명의 설문조사와 전문가위원회의 심의를 통해 결정됐습니다. 정부는 이 밖에도 삼십 퍼센트 이상인 경고 그림의 표기 면적을 확대하는 방안과 담뱃갑 디자인을 일원화하는 규격화 무광고 포장 등을 검토합니다. KTV 최효진입니다.